P5 짧은 코딩입니다. 자, 코드 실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아두이노 코드를 업로드합니다. 자, 업로드가 완료되면 P5를 실행합니다. 자, 실행하면 두 개의 원이 생성이 되고 하나의 원은 보시는 것처럼 가변저항 두 개로 상하좌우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원을 랜덤 위치에 생성됩니다. 자, 부딪히면
두 원이 충돌. 두 원이 충돌.
색상이 랜덤하게 바뀌면서 합성 음성으로 출력됩니다. 자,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아두이노에서 보시면 while문 내에 A라는 문자를 P5 쪽으로 전송을 합니다. 자, 그러면 P5에서는 readline method로 A라는 문자를 저장하겠죠. 자, 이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println method를 쓰고 있습니다. 즉 A라는 문자와 함께 개행까지 붙여서 보냅니다. 그러면 readline method는 개행까지의 문자이니까 개행을 제외하고 A라는 문자가 str에 저장됩니다. 그런데 println method를 쓰지 않고 자, write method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개행이 붙지 않기 때문에 수신 받을 때 readline method는 개행까지의 문자를 읽는데 개행이 없으므로 수신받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handshaking 방식으로 통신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해서 수신 받을 때 readline method로 수신 받는다면 보낼 때는 반드시 개행 문자를 붙여서 보내는 println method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초기값 A를 보냈습니다. A를 수신받아서 str에 저장하고, 그리고 설명 많이 드렸죠. trim 함수 이용하고 split 함수 이용해서 콤마를 기준으로 나눕니다. 그런데 초기값은 A니까 values에는 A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라는 문자를 다시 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values의 크기는 A만 있으니까 1입니다. 2가 아니죠. 그러면 return 되어서 함수를 빠져나옵니다. 그 다음 코드는 실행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 점 초기값 주의하시고요. 어쨌든 초기 실행에서 B라는 문자를 전송을 합니다. 그러면 아두이노에서는 이 값을 받아서 수신값이 있으므로 while문 빠져나와서 serial 이벤트가 호출되고 B라는 값을 시그널에 저장합니다. 자, 그리고 가변저항 두 개 값을 value1, value2에 저장하고 이 값을 문자열 형태로 보냅니다. 이때 주의할 점, 마지막에 개행 문자가 붙죠. 자, 그러면 수신할 때 개행까지의 문자열을 str에 저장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동일하게 마찬가지 앞뒤에 붙은 공백 삭제하고요. 그리고 콤마를 기준으로 나누어서 values 배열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다시 B를 보내는데 그 다음 코드 보시면 values 크기는 2가 됩니다. 그러면 if 문이 실행이 안 되겠죠. 건너뛰고 그 다음 코드를 보시면 values 1, values 0, 1에 각각 가변 저항 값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문자열이기 때문에 실수로 바꾸어서 그 값의 범위가 0에서 1023의 범위인데 각각 0에서 width, 0에서 height 범위로 바꾸어서 value 1, value 2에 저장합니다. 자, 이 최종 변환된 value 1, value 2, 즉 가변 저항 값은 어디에 적용되냐 하면은 두 개의 원 중 하나의 원의 x, y축 좌표에 대응됩니다. 자, 이 원은 가변 저항에 따라서 상하좌우로 이동되겠죠. 자, 또 하나의 원은 XY 좌표 값이 보시면 setup에서 랜덤하게 생성이 됩니다. 자, 이 점 주의하시고요. 그 라인도 보시면 가변 저항 값에 따라서 라인 두 개가 따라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dist 함수 거리를 재는데 두 원의 중심축 사이의 거리값을 재어서 D에 저장합니다. 이 D 값이 R보다 작으냐, R은 각각의 원의 지름입니다. 자, 교재를 한번 참고해 보겠습니다. 교재에서 D 값이 R보다 작을 경우에는 두 원이 부딪히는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부딪히느냐라고 물어봅니다. 부딪히면 색상 값을 랜덤하게 바꿉니다. 자, 그리고 inout은 true가 되고 if문 물어보는데 inout은 true인데 예를 들어서 change가 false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값은 다르죠. 그러니까 if문이 참이 되어서 두 원이 충돌이라고 합성 음성이 출력이 됩니다. 자, 그리고 코드의 마지막 보시면 inout, 즉 true 값이 change에 저장되니까 두 값이 동일하게 됩니다. 동일한 값이 되고 그 다음 draw 반복에서 같은 조건에서 if문 보시면 두 값이 동일하니까 if문은 거짓이 되겠죠. 그럼 건너뛰어서 처리가 됩니다. else 문이 처리됩니다. 즉 두 원이 충돌이라는 합성 음성은 단 한 번만 출력이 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번 합성 음성으로 출력하기 위해서 inout 그리고 change 변수가 사용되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